네, 모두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유수영티비. 오늘은 롤을 할 건데요. 네, 핸드폰으로 롤합니다. 네, 게임을 참여해볼게요. 배틀서버 대전창문중 오케이. 네, 일단 로테이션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네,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시겠는데요. 네. 오, 로짱. 괜찮습니다. 행운의 빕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음, 내가 어디에 있더라? 이쪽이 저기니까 이쪽으로 내가 여기 있다. 아, 여기였네. 음, 이걸 한번 해볼까? 오! 야, 촤. 아, 일단 채우자. 됐다. 가자, 가자. 네, 저는 유튜브로 하는데, 우, 하, 우, 하, 우, 하, 우, 하, 우, 하, 아! 가자. 응? 뭐니? 얘들아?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어, 적팀에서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미 있네. 푹. 라라라, 아, 살려줘! 아! 야, 얘들아, 가거라, 가라, 가라. 와, 너네 뭐야, 뭐야, 이제. 이거, 야, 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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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얘들아, 가거라. 샷. 음, 튀고. 이거 타고. 라라라라라라라라, 슈, 슈. 네, 일단 상점 얘기를 해볼게요. 뭘 하나 살까? 도란의 검. 단검, 오케이. 됐어. 가자! 가보십시다, 여러분. 네, 이 게임은 마스터의 신이라는 걸 쳐보시면은 됩니다. 마스터의 신. 네, 엄청 멋있죠? 음. 우와! 야, 뭐해? 야! 넌 뭐하니? 넌 뭐하니? 네, 간다! 얘들아, 가지야! 따샤! 부셔, 부셔, 부셔! 얘들아, 부셔, 부셔, 부셔! 부셔!
Fire! 부셔, 부셔, 일단 부셔. 난, 난 죽을 거야. 난 죽는다. 아, 어, 어. 너의 죽음을 아군에게 하지 마라. 음. 드디어 돌아다니는구나. 좋아, 일단 적들 다 죽이자. 아자, 아자. 나도 간다. 이 레벨? 오케이. 네, 간먼자. 어, 우리 팀 하나도 안 꺾였네. 달리자. Fire. 뭐야? 아, 여기 있었어? 이게? 흐야! 없네. What? What? 어, 어디다 날린 거야? 어디다 날린 거야? 짜샤! 오케이, 짜샤! 짜샤! 오케이, 죽여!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가그라! 짜! 짜! 오케이! 이백오십오. 너 기왕 왜 하냐? <laughs> 가자. 라라라. 튀어. 가자, 내가. 넌 뭐하냐? 떠서. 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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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서. 아니, 저놈이, 어, 자, 가렌이군. 헛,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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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사, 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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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림자 분신, 아까 귀환해야겠다. 후, 똥! 나, 나, 오케이, 됐어. 나 상점 여기. 아니, 아니야. 가자! 네, 일단 사 분 동안 참 영상을 했군요. 빨리 부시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하자. 빨리 끝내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끝냅시다. 얘들아, 안녕. 나나나나나나, 빠사. 빠샤, 오케이. What? What? 빠사. 헛, 그림자 문신? What? 뭐지, 이건? 짜샤, 후아! 빠샤, 빠샤, 빠샤! 빠샤! 그림자 분신! 빠샤! 머니, 머니, 머니! 그림자 분신! 푸!
죽여, 죽여. 가자. 내 표창을 받아라. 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음 사 킬. 아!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우리 레드팀인가? 그런가 봐. 나의 검을 받으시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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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빠샤. 빠서! 짜샤! 튀어. 쪄. 쪄. 어, 저는 뭐야? 이놈 뭐야? 샷. 잠깐만. 올, 학교에 하는데. 뭐냐? 오늘? 이건 뭐냐? 적 챔피언이었다. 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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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다다다, 다다다. 일단 공격! 하나, 둘, 셋! 좋아, 가자. 빨리 끝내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니, 네 놈들! 내 이놈들! 빠샤! 따사! 짜샤! 따사! 히히.
빨리 그리 친구 죽여대요. What? 뚜두두 뚜두두두 빠사. 샥. 저건 뭐야? 샷. 저건 또 뭐야? 샷. 뛰어. 나 몬스터 죽이러 가야지. 라라라라. 어쩌는 어쩌는 어쩌는. 일단. What? 짱스네. 흡혈락. 흡혈락. 열정이고. 좋아. 이 끝까지 따라가고 있어. 슉. 슉. 따사! 짜샤! 따사! 가자! 아, 밀리게, 밀리게. 어, 못 가게, 너네. 너 못 가게 할게. 짜사! 짜사, 짜사. 샤. 라라라라라. 우르르. What? 온다. 샷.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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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공격해? 왜? 왜, 왜? 야, 얘들아, 가지야! 어, 어디 갔지? 어, 얼리? 얼라? 얼리? 아야, 아파. 튀어요. 아, 죽어줘. What? 야, 스스로, 스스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거? 에이, 설마. 스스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거? 그러니까. <laughs> 이거 뭐야? 뭔 일이야? 오, 잘한다. 오, 안 돼. 오케이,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오늘은 이기는 걸 못 볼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다음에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성했다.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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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오케이. 호환. 어, 뭐야. 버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나나나나나, 나나, 다섯. 짜잔.